안녕하세요, 유레카tv 심진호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Qm6 디젤 2륜 RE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9년 9월, 주행거리는 69,600km 주행하였습니다. 외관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트는 전동 스위치 버튼 찾아볼 수 있고요. 운전석 시트는 까짐, 해짐 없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동일하고요. 그리고 ambient light가 실내에 정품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선루프도 장착되어 있어서요. 실내 개방감 좋게 보이시고요. 브라운 시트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고 실내도 아주 넓게 보입니다. 뒷좌석도 깨끗하게 상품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USB 포트와 12V 단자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armrest를 내려보면은 이쪽에 이제 열선 시트 숨겨져 있고요. 이쪽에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폴딩도 가능해요. 여기 보시면 이 튀어나온 거를 뽑아서 앞으로 당기면 폴딩도 가능합니다. 자동 트렁크 자동으로 잘 열리고요. 보조석도 이렇게 올려서 앞으로 밀면 이렇게 트렁크 공간 넓게 이용 가능하시고 캠핑에도 아주 적합한 차량입니다. 네, 작동 상태들은 전부 이상 없습니다. 핸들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핸들 상태도 까짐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버튼 까짐도 보이고 있지 않고 계기판의 키로수는 69,618km 주행하였습니다. 좌측에는 이렇게 오토 라이트 버튼 이용할 수 있고요. 좌측에 자동 트렁크 버튼과 열선 핸들 버튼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동접이 백미러 버튼까지, 네, 좌측 우측 이상 없이 열고 닫히고 잘 되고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 버튼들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정품 S링크가 들어가서 이제 태블릿 PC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고요. 전체적인 센서 버튼, 센서 모양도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네, 이용하시는데 지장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조 시스템 버튼들과 그리고 이렇게 올렸을 때 이런 차량 센터 패셜에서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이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모두 작동 이상 없이 잘 되거든요. 네, 이렇게 되고, 그리고 키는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위에 이렇게 아까 열어놨는데요. 이 버튼을 앞으로 밀면 썬루프가 이상 없이 잘 닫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되어 있어요. 정리하겠습니다. Qm6 디젤 이륜 RE 시그니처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9년 9월, 주행거리는 69,600km 주행하였습니다. 사고 이력으로는 보험 이력 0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추가된 옵션은 파노라마 선루프, S링크 패키지, 매직 테일게이트까지 세 가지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가격 확인은 더보기란에서 확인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